말씀해 주시죠.
잠시만 오수진 잠깐만요.
아이고.
아이고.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예, 그냥 얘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뮤지컬 이터니티 이 세 배우들이 첫 공을 방금 마쳤습니다. 한번 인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작년이었어요. 작년에 글램락으로 뮤지컬을 만든다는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었습니다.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았고, 그리고 이제 연습하는 기간 동안 이제 어떻게 하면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고 또 신선한 모습, 또 기왕 이 장르를 다루는 김에 좀 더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고 보여주고 싶다는 마음이 뭐 창작진 분들도 너무 강해서 저희 배우들도 이렇게 으쌰으쌰해서 따라와서 이렇게 공연 무사히 올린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첫 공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 지구인들, 네, 너무 고맙습니다. 앞으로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계속해서 아마 더욱더 더 재밌어질 거예요. 계속 이 공연은 하면 할수록 재밌어질 수밖에 없는 공연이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머머 역할의 김보현입니다. 저는 올해였어요. 올해 글램락에 가지고 뮤지컬을 만든다는 얘기를 듣고 굉장히 재밌겠다, 흥미롭다라는 생각으로 시작했고 되게 열심히 해서 대학원에서 보기 힘든 진짜 멋진 무대, 오케스트라, 저희 배우들까지 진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께 부끄럽지 않은 공연 보여드리려고 정말 모두가 최선을 다했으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 진짜 이렇게 수많은 카메라로 저희를 찍어주시잖아요. 이거 고이 간직하시지 마시고 SNS에 마음껏 올려주세요. 그러라고 지금 열심히 저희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많은 홍보 또 관심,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카이퍼 역할의 이봉준입니다. 우선 오늘 비가 많이 오고 날씨가 되게 좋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첫 공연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요즘은 사실 공연을 보러 오셔라 라고 말씀드리기가 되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운 것을 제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희 이렇게 세 명 말고도 조합이 바뀔 때마다 또 그 공연 공연만의 매력이 엄청 뛰어난 작품이고요. 다른 공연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나 창작 초연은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 역사를 만들어 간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역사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보실래요? 와, 감사합니다. 끝까지 열심히 할 테니까 응원과 관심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제 인사는 모두 끝났고 앞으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